개우 메메씨 모이 매씨 모이 어 티어 오케이 콸드인데 아참참마린참마린 do you know that 콸드 이 사진 있어 여기 사진 있어 탬마린 탬마린인가 뭔데 you don't know that fruit 나 몰라 열대 과일이잖아. 나 열대 과일 잘 몰라. 아 맞아 맞아 맞아. 우리 여기 지역은 열대 과일 없습니다. 오케이. <laughs> 딸기 같은 거 있습니다. 한국에는. 아 과일을 요리한 다음에 어, 어, 위에 과일. 설탕을 올린 거야? 맞아. 요리? 아 불에? 요리해서? 음. 응. 봐. 조금 딱딱해. 날씨 때문에. 미윙 <laughs> 엄청 매운 맛인데 조금 맵지왜 맵지? 고춧가루 들어간 거? 응, 일단 아예 맵고 설탕 맛밖에 안 느껴져. 그 냄새나? 괜히 <laughs> 어우씨! <can you? 웃음> oh, <shit. 웃음> 어. <laughs> 왜? 일단 포도 맛 같아. 포도? 어? 난 이런 거 아예 처음 먹어 보니까. <laughs> <laughs> 왜? 너무 매워? 응. 나 매운 것도 잘못 먹잖아. 어? 진짜 매운 포도 먹어. <laughs> 오늘 진짜 못 먹는 거다 먹고 했어. <laughs> 건포도. 어? 건포도 레이즌스 뭔지 알아? 포도 말린 거. 아 맛이야. 아. 건포도 맛인데 고춧가루 엄청 들어가. <laughs> 뭐? 아니야 포도 맛이 아니야. 포도 맛 완전히 달라. 아니 I can't explain this. 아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라. 근데 그 냄새는. Like, 냄새 아직도 못 맡겠어 <laughs> <laughs> 안 씹혀 야, 오늘의 후기는 오늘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없었어 나는 <laughs> 망고가 더맛 없을 거라 생각하고 두려웠거든요 어. 망고 먹고 싶어요 <laughs> 이거 먹고 막... <laughs> 어왜 써? 어. 왜 쓴맛 있어? 그냥 혓바닥이 마비된 거 같아 <laughs> 아까보다 그렇, 그랬어 어. 그 망고 때문에 왜 그랬어? 혀가 <웃음> 얼얼해요 <laughs> 망고 <망고부터>. 때문에 <laughs> 근데 마지막 오케이 마지막 기기 뭔데? 이거 뭔데? 이참매 참외린인데 참외린인가? 참외린 과일인데 나 요리하고 에레메이레 like 잼 of it 참외린 잼? 응 이거를? 그대로. 아냐. 이거는 산 거야. 과일을? 근데 이거는 i made it myself. 그냥 과일을 응, 직접 과일에. 왜? 오, 아. 냄새. 냄새 좋지? 어? 아 왜? <laughs> 왜? 나 진짜 열심히 만들었어. 먹어 봐. 오 마이 갓. 먹는 건데 <laughs> 어떤 음식에 찍어 먹는 건데 <laughs> 아니야 원래 이쯤 빵 위에 아니야 아빠 이거 <laughs> 얼음 넣고 <laughs> 물도 넣고 청이야 청 근데 냄새 좋잖아. <laughs> 나 하나 먹을래. 오 마이 갓. 저는 음. 오늘 배탈 날거 같아요. <laughs> 이거 진짜 맛있어. 이렇게 된 거야. 나 제일 좋아했어. <laughs> 네. 와. 나 진짜 잘했다. 잘했는데. 나 진짜 잘했는데. <laughs> 해운, your song. <웃음> 음, 음. <laughs> 바나나 빠짐. 원래 바나나 싫은 싫어하는 여자인데 음. <laughs> 지금. <웃음> Thumbs up for what? Thumbs up. for what? <laughs> Thumbs up for my 뭐? <laughs> 시도 나왔어. 음. 음, <laughs> 아졌어 I didn't want to be rude. 그래도 괜찮아. It's 웃겨. not being rude. I know. I really wanted to love it and enjoy it. 근데 저는 그냥 입맛에 아맞지 저도 막 한국 음식 중에 닭발도 못 먹어봤고 홍어도 못 먹어봤고 냄새나거나 모양이 다르거나 그런 요리를 안 좋아하고 먹지도 않고 근데 먹어본 것 자체가 respect하는 거예요. <laughs> 먹는 거 먹어 보는 것 자체가 음. 미 p e c 리스펙트. 그래서 맛있으면 더 좋겠다 계속 생각했지만 음, 저는 항상 싱, 싱겁게 먹어요. 모든 음식. 짠 것도 잘못 먹고 매운 것도 아예 못 먹고 뭐단것단 단 거를 그나마 제일 잘 먹는데도 너무 단 것도 잘못 먹고. 그치? 음. 그냥 한국 음식 못 먹는 것도 있, 있어서. 나도 김치도 그렇게 잘못먹 그러니까 먹을 수는 있긴 한데 막 엄청 좋아하는 것도 아니어서 제 입맛이 막 뭐든지 잘 먹고 이렇잖아요 까다롭고 음. 그냥 평범한 음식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더 그런 거고 아마 특이한 음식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음. 자극적인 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음. 그래서 it's not like something racist. It's just 맞아 그냥 저의 솔직한 느낌입니다. 음. My I don't want to be racist and I just wanted to try something new and trying something new means that i respect that food mm -hmm. because i don't like trying new things it was like something really new in my life i would never buy these food for myself because i don't even know it, it exists mm -hmm. and like i can't have something that has a strong taste mm. so maybe i didn't like the food because i usually eat normal just original mm. lame food <laughs> but you know, it was like something so new for my tongue and my body and my belly, <laughs> and I really enjoyed having it. It wasn't that my face didn't enjoy it, but my brain enjoyed it. <laughs> and I love Vietnam. What the, what the hell? <laughs> I love Jesus, and I love um and I love myself, and I love you. <laughs> 이거 진짜 맛있는데! God bless you!